LMG no longer now.
입니다. 쟤.
와, 씨발 있다.
어디 박았어요?
와, 죽었다. 저 뭐야 이름? 썰마 75.
설마?
예, 썰마 P75P. 대인지래 저거 제가 깼어요. 아, 아깝다.
설마면 블루이가 좋을 가능성이 제일 높. 여기 좀 뚫을게요.
얘네 드론 못 들어올 건데?
와, 씨.
뭔데, 왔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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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나.
설마 들어왔다. 어.
밟았다. 두 번 밟고.
밟았다, 밟았다.
지뢰 맞았어요?
아예, 녹화, 녹화, 녹화.
녹화.
설마였어요?
네, 설마,
아,
아, 오케이.
설마.
설마.
<laughs>
와, 극혐이다.
온다, 온다.
밟았다. 알 간다. 어?
에이.
어. <laughs> 아,
아,
아, 가시에 가버렸.
불쌍해.
가시에 찔러버렸.
가버렸네. <clears throat> 아, 극혐이긴 하다. 저지랄하고 있으니까.
<laughs>
<laughs> 지랄이라니.
씨발.
새끼야.
같은 편이지만 진짜.
<laughs>
서마이트가 <laughs> 그 아까 방패 깔으셨잖아요, 소보로님.
예. 예.
뒤에다가 독단 4개, 4개인가? <laughs> 박았는데 4개 다 밟았어.
<laughs> 아, 그 건너 그냥 다다다다닥 이렇게 연달아서 그냥.
네 개 다 밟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
다다다다, 하다가.
아, 딜 다 들어가요?
<laughs> 그러니까 처음에 3개 밟고, 아 하다가 이제
아.
뽕이
빼고 다시 다 이렇게 또 밟아서.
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.
그래서
아, 딜
그거 탑
이렇게
다.
탑도 쌓아야 된다.
탑사하지.
탑 쌓아서 70딜 한꺼번에 넣을 수 있어요.
어.
아,
아, 그거 본 적 있는 것 같아.
지하 똑같다.
오케이.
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.
일단 똑같이 하는지.
아, 클래시 있다. 아, 저거 졸라 싫은데. 아.
머머리.
어.
피카츄.
대머리년.
여기 퓨즈 설치하면 되겠다.
10 seconds.
만약에 거기 있으면.
지금 저 딱 그 블루님 있던 위치에 지금 드론 들어가는.
Insertion in 5 seconds.
어, 밑에 뚫는다, 이 새끼들.
찍지마, 찍지마.
The defuser is now secured. You've located a bomb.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.
깼나?
아.
가라 퓨즈!
어, 뭐야, 외부? 진심인가? 어, 미라 있다, 미라.
뭐 이 새끼. 미라 있다. 아씨, 졸라 마음에 안 드네.
여기 그거 있네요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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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잡았다.
아, 저게 안 죽네. 아니? 여기 있대.
어, 뭐야! 아, 씨발, 진짜. 계단 바로 밑에 하나 있다.
어?
혁이 왼쪽에. 바로.
아, 알았다.
혁이, 혁이, 혁이. 어? 야, 미친놈아!
좆됐다!
<laughs> 미친 새끼야! <laughs> 미친 새끼야!
오, 살았다.
<laughs> 야, 이거 녹화해놔야겠다. <laughs>
설 존나.